안녕하세요, 가면라이더입니다. 오늘은 제가 어, 일을 하다 말고 지금 어디를 가냐면 서울지방고용노동청 관악지청으로 갑니다. 노동청을 가는 이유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어요. 첫 번째, 퇴직금이 지급이 안 되고 있습니다. 정당하게 일한 고용의 대가를 지불받지 못하고 있어요. 그래서 진정서를 냈고, 어, 그 진정서를 내고 나서 노동청에서 연락이 왔어요. 어, 오늘 두 시까지 출석을 해달라고, 관련 증거자료와 함께. 그래서 제가 증거자료를 모아놓고 지금 출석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퇴직금만 지금 미납된 게 아니에요. 체납된 게 아니에요. 제가 받아야 할 인센티브가 있는데, 저희는 기본급이 있고 내가 매출을 어느 정도 달성을 하면 회사에서 그 매출액에 따른 인센티브를 지급하겠다고 약속을 하고 그걸 주는 겁니다. 어, 일월 달 거는 다 받았어요. 이월 달 거 아직 이십오 퍼센트 못 받았고요. 삼월 달 거, 사월 달 거 백 퍼센트 못
내 돈 내놔 이 개같은.
받았습니다. 이거에 대해서 지금 약속을 못 받고 있어요. 기약이 없답니다.
이게 최선입니까? 확실해요?
그러면 어떻게 신고해야지. 자, 그것도 신고해요. 이 차적으로. 그리고 세 번째, 제가 퇴직금을 정산 요청을 했어요. 정산서를 받았는데 기본급에 대한 것만 퇴직금 처리가 됐더라고요. 저희 업종은 기본급이 낮은 편이에요. 그래서 인센티브를 받아야만 다른 직종과 비슷한 수준의 급여를 받을 수 있는 직종이죠. 제가 십구 년 칠월 달에 이 회사를 입사를 했고, 이 회사에서 요청하는 대로 하나, 둘, 세 번, 네 번 지점을 네 개를 옮겨 다녔어요. 그리고 마지막에는 지점을 두 개를 동시에 맡았어. 지점 두 개를 동시에 맡으면 거기에 따른 인센티브 고정급으로 백만 원을 고정으로 기본 지급한다고 했어요. 근데 그것 또한 지급이 안 되고 있고, 그 금액이 급여에 포함되지 않는다라는 게 굉장히 억울합니다. 그래서 그것 또한 기타 소득으로 잡았는데, 이 기타 소득도 제가 알기론 소득이 불특정하게 발생을 하면 이건 급여로 인정하지 않아요. 하지만 내가 일하는 기간 동안에 굉장히 주기적으로 그 기타 소득이 발생했다면 그건 급여로 인정이 됩니다. 사실 퇴직금 안에 정산이 돼야 돼요. 근데 회사에서는 야, 기타 소득인데 무슨 급여야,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 이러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내용에 대한 진정서도 넣고, 처음에 이제 진정서 넣고 나서 담당자가 전화가 왔는데 그 담당관이 어, 그 내용에 대해서 정확하게 봐야 알겠지만 급여로 인정된다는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저는 급여로 인정을 받고 퇴직금을 더 올려받아야 됩니다. 지금 갑니다. 가서 일단 제 거 확실하게 처리를 받고 와야 돼요. 이게 바로 증거자료입니다. 요 안에 저는 제가 일했던 내용, 그리고 제가 받았던 급여의 내용, 이런 것들이 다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회사에서 저한테 지급하기로 했던 금액, 그 카톡 내용, 그것도 이 안에 있습니다. 더워 더워, 진짜 더워 더워. 유턴 다 왔다. 싸우러 가자.
근무 기간이 십구 년 칠월 이십이일부터 올해 사월 말까지 일하신 거 맞아요?
네. 네.
Even when you feel low, you can still go. Even when you feel slow, you can still go. Even when there's no hope, you can still go. I never answer to no, man, I still go. Go, go.
일단 그러면 현재 못 받으신 게 퇴직금하고 아까 삼 개월치 인센티브요?
네. 그거랑 저희 연말정산한 것도 아직 안 나왔거든요.
어, 그럼 대표의 처벌은 원하시는 건가요?
처벌을 원하지는 않아요.
처벌은 원하지 않으세요?
네.
아니, 난 누구한테든 돈만 받으면 돼.
Even when you feel low, you can still go. Even when you feel slow, you can still go. Even when there's no hope, you can still go. I never answer to no, man, I still go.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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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